자, 이제 여기서 자, 위에서 본 특허가 산업재산권 중에 아주 핵심이라고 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특허의 개념 및 특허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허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디서? 대한민국의 관청에서. 어딥니까? 특허청에서입니다. 특허청에서 특별히 허여준다. 특별히 허여주면 독점 배타적 권리가 생긴다는 거고요. 자, 아까 특허를 허여주기 위해서는 소정의 특허 요건을 만족하는지를 특허청에서 심사관이 심사를 해서 아, 만족해야 특허를 해줍니다. 특허 등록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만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 거절을 합니다. 거절. 두 개가 있다. 따라서 등록 요건을 만족해서 특허를 등록이 되어야 특허적 효력을 갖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허와 실용신안 아까 여기 다르다고 했는데 특허법상에 특허법 2조 1호에 딱 규정을 해놨어요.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으로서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 자연법칙, 기술적 사상, 창작 고도성 이런 것들을 만족해야 됩니다. 근데 실용신안은 이렇게 물품, 아까 물품이라고 했죠. 물건 발명만 보호된다. 형상 구조 조합에 관한 것을 의미하며 물품에 관한 것이므로 방법을 제외합니다. 그래서 발명이 자연법칙을 이용해야 되는데 물론 실용신안 고안도 마찬가지죠. 자연법칙 이용 안 하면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열역학 1, 2법칙을 위반한 뭐 1종 연구기관, 2종 연구기관 있죠. 무한 반복하는 동력, 에너지 공급 없이도 스스로 움직이는, 작동하는 동력 기관 이런 건 없습니다. 자연법칙 위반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보호 대상이 안 됩니다. 자, 등록 시까지 통상적 소요기간이 보통 한 15개월 걸립니다. 출원해서. 아까 말했죠. 심사관이 심사하는데 심사 인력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출원 시에 심사를 해달라고 청구를 하는데 그러면 한 15개월 걸리는데 좀 빨리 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빨리. 그 돈 더 내고 우선 심사 신청하면 한 3 내지 6개월 만에 최초 등록 가부 판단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실용신안도 마찬가지고 존속기간은 설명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 발명이 특허는 발명을 보호한다 했죠. 이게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 건데 기본 발명과 개량 발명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원천 특허라는 거 있죠. 개척 발명은 특허를 받으면 원천 특허가 돼요. 그 원천 특허 가져야 된다 이런 의미가 원천 특허는 종래에 없던 것들을 개발했기 때문에 권리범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뒤에 개량된 발명에 대해서도 이 개량 발명이 원천 특허의 기술 사상을 쓰고 있다면 개량 발명은 기술적 우위에 의해서 등록은 되지만 개량 발명을 쓰게 되면 기본 발명, 개척 발명을 쓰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그 우선적 권리가 주어져요. 그래서 이 사람 동의를 얻지 않으면 개량 발명을 쓸 수 없고 하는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천 특허를 개발해야 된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게 뭐냐? 그 발명에 속하는 기술 분야의 기술 문제를 최초로 해결한 발명입니다. 오타 났는데 최초로 해결한 발명. 발명자 기여가 크고 포괄하는 기술적 범위가 넓어. 컴퓨터 없을 때 컴퓨터 개발한 거예요. 전화기 없을 때 전화기 개발한 거예요. 그러면 컴퓨터 개발자 엄청나게 권리를 많이 보호해 줘야 되겠죠. 개량 발명 뭐냐? 요런 선행 발명을 기초로 해가 뭐 가령 컴퓨터면 기본적인 컴퓨터 발명 기초로 더욱 보완한 발명입니다. 선행 발명과 이용. 그러니까 선행 발명을 이용했다는 의미고요. 특허 발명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이건 거의 없죠. 원천 특허는. 그래서 뭐 연필이 있는데 이게 잘 굴러서 떨어지면 연필심이 부러지니까 육각형을 둬서 잘 구르지 않게끔 한다든지. 그 다음에 연필 쓰면 맨날 지우개 찾는다고 일 다 보죠. 그래서 뭐 연필 뒤에 지우개를 달린다든지. 의자에 뭐 등받이가 없었는데 불편하니까 등받이를 개발했다든지. 요런 게 이제 기본 발명과 개량 발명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또 다른 종류가 있는데 물건 발명과 방법 발명 있죠. 이거는 물건은 발명의 특징이 물건 자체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기계, 기구, 장치와 같은 제품, 화학물질, 조성물과 같은 물 자체도 물건 발명으로서는 포함이 됩니다. 방법 발명은 뭐 측정 방법과 같은 단순 방법 발명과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 발명, 이게 제법 발명이라는데 이런 것들을 구별했는데 이런 거 방법. 이거는 시계열적인 흐름이랍니다. 그러니까 무슨 제조를 하게 되면 단계가 있는 거죠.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런 걸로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시간적 요소를 요건으로 합니다. 요거는 그럼 구성이죠. A 구성, B 구성, C 구성이 합쳐져서 요거는 물건의 어떤 구성이 합쳐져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요거는 시간적 순서, 단계가 합쳐져서 방법 발명이라고. 자, 용도 발명. 용도 발명은 사실은 발명이 아닙니다. 그 발명과 발견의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요. 발명은 없는 거 만들어낸 거고요. 발견은 있는데 찾아낸 겁니다. 그러니까 발명은 원래 없었던 거고요. 발견은 원래 있었던 거예요. 둘 다 만들어낸 거 찾아낸 거지만, 자, 용도 발명은 물건의 기존에 있던 물건의 특정 성질을 발견하고 그 성질을 유용하게 이용하면 이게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발명을 보호하는데 요거는 발견이지만 특정 성질을 발견하고 그 특정 성질을 특정한 어떤 그 용도로 유용하게 이용하면 발견이지만 용도 발명이라고 해가지고 특허법상 물건 발명으로 됩니다. 이게 뭐 있냐면은 뭐 그 폐암 치료제인 글리벡, 뭐 그 의약품 발명이 많아요. 뭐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옛날에는 DDT는 원래 그 염색약이었는데 그 나중에 알고 보면 발암물질이지 않습니까? 워낙 독해서. 그러니까 살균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 뭐 6.25 때 이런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럴 때 이가 많았잖아요. 그럴 때 뭐 그 이를 죽이려고 막 DDT를 썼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뭐 발암물질이 됐지만 그렇게 뭐 특정 성질을 발견하고 그런 특정 용도, 그러니까 뭐 살균할 수 있는 균을 죽일 수 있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살충제로 썼다. 이런 게 이제 용도 발명이 되는 거죠. 특허 요건을 보시면 성립성, 산업상 이용 가능성, 신규성, 진보성, 뭐 선출원주의 이런 게 있습니다. 성립성은 아까 발명의 정의 규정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발명이 아닌 거 이런 것들은 자연법칙 이용하지 않은 거는 특허로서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발명이 아니기 때문에. 산업상 이용 가능성은 이게 산업입법이고 산업정책적 산업재산권이기 때문에 산업상 이용 가능해야 됩니다. 이용 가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국방상 필요 발명이라고 있는데 요 산업에 이제 뭐 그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무기도 방산 산업이죠. 방산 산업인데 그 이제 인명을 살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산업범죄에 포함을 안 시켜야 되는데 <coughs> 공서양속에 반하는 거니까. 근데 그 이게 이제 그 방산으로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국방상 필요한 발명을 내가 보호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뭐 특정 산업 요건에 해당해야 되고 신규성은 새로워야 된다. 진보성은 창작 수준의 난이도가 있어야 된다. 선출은 자, 독점 배타적 권리를 가지기 때문에 동일 발명에 대해서 이 이상의 사람들의 출원이 있는 경우에 독점 배타는 한 명만 가지는 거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그 특허를 허여해 줄 것이냐. 요건데 선출원주의. 출원이 뭐냐면 특허청에 내 발명이 뭡니다. 등록을 해 주십시오 하고 서류를 만들어서 출원서에 뒤에 발명 내용서가 명세서인데 그걸 첨부를 해가 제출을 해요. 그 제출하는 거를 신청하는 거를 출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선출원, 먼저 출원한 자에게 특허를 허여해 줍니다. 출원 경합 시에 신청이 경합하는 경우에 처리한 요건, 먼저 출원한 사람에게 특허를 허여해 준다. 그게 선출원주의입니다. 뒤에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신규성은 새로워야 된다는 요건이에요. 발명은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거니까 당연히 새로워야죠. 종래에 없는 거. 신규성이란 발명이 새로움을 갖춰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진보성은 새로운 것뿐만 아니고 창작 수준의 난이도를 말합니다. 창작 수준의 난이도. 너무 창작 수준이 낮은 데다가 독점 배타적 권리를 허용해주면 그것 때문에 다른 발명들이 일어나 줄 수가 없어요. 거기에 특허권자의 허락을 얻지 않으면 자유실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특허를 허용해 줄 때 어느 정도 기존의 어떤 발명으로부터 창작 수준의 난이도가 있는 거, 그게 진보한 거를 특허를 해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진보성이 없는 발명에 특허를 인정하면 저급한 특허권의 난립으로 인하여 오히려 산업발전의 저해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진보성이 요구됩니다. 아시겠죠? 네. 창작 수준의 난이도가 일정 정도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선출원주의는 동일 발명의 출원이 경합하는 경우 최우선 출원인의 권리를 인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것으로 특허법 36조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1시간 빠른 특허 출원 벨의 전화기인데요. 전화를 벨이라 하죠. 지금도 뭐 벨소리 벨소리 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됐냐면 1876년 지금으로부터 한 246, 244년 정도 전에 굉장히 오래됐죠. 전화기. 2월 15일 날 두 개의 특허 출원이 있습니다. 미 특허청에 신청이 있었다는 거예요. 발명 전화기의 핵심은 소리 신호를 전류 신호로 바꾸어 가지고 옛날에는 유선으로 송신을 했죠. 지금은 무선이지만 상대방 측에서도 요 전류 신호를 소리 신호로 바꾸어 주는 거예요. 이 쌍방향으로 이루어지면 전화기의 원리가 되는 거죠. 쌍방통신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과 엘리샤 글레이가 거의 동시에 개발해가 신청을 했어요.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76년 2월 15일 오후 1시. 자, 엘리사 글레이 2월 15일 오후 2시. 이 그 출원은 시분초까지 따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1시간 빨랐잖아요. 그래서 막 됐는데 요즘은 전자출원 제도가 있기 때문에 출원을 딱 하면 몇 시 몇 분 몇 초에 출원이 됐는지 딱 찍혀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죠. 뭐 가면 어디 관공서 가면 접수증 해가지고 도장을 꽝 찍어주잖아요. 거기 보면 보통은 일자까지만 나오잖아요. 2월 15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논란이 있죠. 그래서 이 논란에 특허청 접수 직원이 증언을 했어요. 알렉산더 그레임 벨에게 특허권을 부여. 아, 이게 1시간 빨랐다. 자, 독점 배타적 권리 누구에게 주느냐? 최선 출원인에게 준다. 최선 출원인이 누구냐? 알렉산더 그레임 벨이다. 따라서 벨이 독점 배타적 권리를 가지고 엘리사 글레이는 아무런 권리를 못 가지게 됐습니다.
이게 주는 선출원주의 메시지가 뭐냐. 훌륭한 발명을 하는 것 못지않게 먼저 공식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공식화가 특허 출원을 말하는 겁니다. 출원. 등록이 아닙니다. 출원이 먼저 돼야 됩니다. 신청이. 등록은 심사관들이 출원된 걸 두 특허 신청을 나누어서 다른 사람이 심사를 하면 뒤에 출원된 게 먼저 심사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등록 권리를 허여해 줄 때는 두 개의 동일한 발명이 있으면 최선 출원인에게 최종적으로 특허가 허여된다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죠?